때는 1933년 경성 총독부에서 일하고 있는 유령으로 의심되는 자들을 그 외딴 벼랑 끝에 있는 호텔에 감금한 뒤에 그 유령을 색출하는 작업과 또 용의자들은 또 호텔을 탈출해서 집으로 가고 싶어하거나 진짜 유령들은 또 임무가 주어진 임무를 또 탈출해서 완수해야 되는 그런 사투를 벌이는 첩보 스파이 액션물입니다.
이 로그라인을 직접 쓰셨나요? 아, 직접 쓰지 않고서는 이렇게 예.
네네.
정말 준비하신 듯한 멘트.
네.
선배님 솔직히 준비하셨다 안 하셨다?
예.
여기 오면서 이게 어렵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그 촬영이 끝난 지도 작년에 끝나고 해서 또 주어진 자료를 좀 훑어보면서 왔죠.
아.
예. 예, 이게 뭐 시대가 일제 강점기이다 보니까 그 많이 저희들이 접했던 뭐 기존의 좋은 영화들이 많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그런 영화들과 좀 차별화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감독님과 처음 만났을 때 장르 영화로 가고 싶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일단 뭐 시대의 고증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뭐 그런 장르라는 점에서 저는 많이 끌렸고, 예. 또 기존의 어떤 항일 영화와 좀 다른 색감과 그런 영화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 그리고 또 독전에서 우리 이해영 감독님이 상업 영화의 냄새를 좀 맡은 것 같아서 예.
<laughs>
아, 요때 잡지 않으면 네, 좀 때다.
네. 지금이 적기다.
예, 그리고 이렇게 예, 그런 간사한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예. 아, 네네.
준지는 아주 앞길이 창창한 군인이었었는데 어떤 좌천이 돼서 총독부 통신과 감찰관으로 있는, 다시 한번 일어서서 옛날의 명성을 되찾으려고 하는 인물입니다. 글쎄 노력을 했거나 그렇다기보다는 저는 준지 자신도 어떤 야망이 큰 인물인데 또 사실 준지는 용의자이자 또 유령을 또 누군지 알고 싶어하는 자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준지는 그 야망이 센 인물이지만 그 속은 자신도 잘 모르는 그런 인물이 아니지 않나, 준지 자신도 네, 그런 인물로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참 속을 잘 알 수 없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잘 알 수 없는 인물로 좀 그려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저는 조금 그 의상 피팅을 할 때 좀 과하지 않나 싶을 정도의 초록색 가죽 롱코트를 입고 베스트를 또 안에 입고 그것도 진한 그 감색이었는데 밤색, 상당히 부담스러웠었어요.
준지. 음. <laughs> 네.
예, 근데 그게 이제 그 저뿐만 아니고 모두 이렇게 서로 잘 섞일 수 있는 좀 강렬한 색이 아닙니까?
강렬한 색.
우리가 이제 그때 당시 봤던 흑백의 사진을 컬러를 입히면서 좀 더 그때 당시보다는 사실 그때 당시 어떤 스타일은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거기에다 좀 더 색깔을 더 세게 넣어서 그 조화롭게 좀 잘 만들어줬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비드한 컬러 중에서도 진한 그린.
야차 때 박해수 씨랑 같이 했었죠. 제가 그때 작품을 촬영을 마치면서 뭐 했던 이야기가 제가 그때도 뭐 연장자여가지고 이 영화를 하면서 참 값지게 얻은 거는 사랑하는 후배들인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또 뭐 그때 또 박해수 씨한테 케미가 있어서 또 각별했었고요. 또 요 촬영하면서 사실 카이토라는 인물 그 배역이 제일 늦게 캐스팅이 됐었는데, 뭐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좀 고민을 하길래 감독님을 뵈면은 이제 답이 쉽게 나올 거다라고 하면서 아마 쉽지 않게 이 작품에 참여를 했었어요. 박해수 씨 마음도 또 이 영화를 또 끝내면서 제가 제일 고마워했던 사람이 또 박해수라는 카이토를 맡은 박해수 씨였거든요. 감독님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수호천사, 네가 아니었다면 이 영화는 만들어지지 못했을 거예요. 저도 그런 마음이었고요. 아마 그 배역을 찾기 위해서 박해수가 안 했다면 그 배역을 찾기 위해서 계속 밀어줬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하면서 뭐 늘 고마운 후배고 뭐 든든한 후배예요. 뭐 후배지만 되게 든든한 사람이에요.
아, 정말 네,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옆에서 하늬 씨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하늬 씨랑 소담 씨는 봤거든요, 영화를. 제가 더 궁금해졌어요. 저는 <laughs> 아직 못 봐가지고요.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예. 오늘 우리 팀들 되게 오래간만에 저도 보는 건데 그 촬영 중에 우리 회수 씨가 이렇게 아이를 갖게 됐고, 또 촬영 끝나고 또 하늬 씨가 또 아기를 결혼을 했고 또 아기를 낳고 또 소담이 또 아팠다가 다시 확 건강이 오늘 너무 반가웠어요. 그리고 현우는 재수 없어.
<laughs> 이유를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예예.
너무 좀 배신감이 들어서 우리 다 같은 마음일 겁니다.
어.
예, 저도 영화를 너무 반가웠고요. 저도 영화를 아직 못 봐서 제가 1월 초에 언론 시사하면서 같이 여러분들과 같이 저도 볼 건데 굉장히 긴장을 하면서 볼 것 같습니다. 항상 언론 시사 때는 제가 얼어서 보게 되는데 영화 같이 보고 또 많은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포토.